우리 청장년부 식구들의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찬양의 내용처럼 우리 모두가 다 두려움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하고 신뢰하는 가운데 우리 모두의 영혼이 더 건강함 유지하면서 살아가게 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의 삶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대단히 한결같은 마음과 그리고 한결같은 모습으로 하나님의 길을 묵묵하게 걸어가셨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그러나 자신을 철저하게 비우신 하나님의 아들이셨기 때문에 세상적인 권력을 탐하는 그러한 세상적인 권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또 다른 세계를 열어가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권위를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셨습니다. 또 다른 차원의 권위라고 하는 주제는 예수님의 전체적인 삶을 이해하는 데 아주 핵심적인 키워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가난하고 소외되고 열악하고 이름 없었던 소위 그 시대, 예수님 시대의 그 아무것도 아니었던 그 노바디가 되어서 살아가고 있었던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따스한 마음으로 다가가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새로운 삶을 선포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은 그들의 잃어버린 진정한 모습을 다시 찾아주셨고, 그리고 그들이 마땅히 지녀야 할 참된 인간성의 모습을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지니셨던 또 다른 차원의 권위가 보여주는 세계였습니다. <clears throat> 반면 예수님은 소위 그 시대에 정치적이고 종교적인 권력자들의 삶을 아주 철저하고 그리고 아주 신랄하게 비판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지만 그런데 자신들이 가진 힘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이루어가야 하는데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자기들의 힘과 자기들의 권력과 자기들의 물질로 자신들의 왕국을 더 견고하게 만들어갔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삶이 결국에 우리 모두의 삶을 총체적으로 무너뜨릴 수밖에 없음을 알고 그것을 철저하게 비판하면서 대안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선포하면서 나아가셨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아주 철저하게 그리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지는 그 길에서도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조차도 예수님의 마음은 결코 흔들림이 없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일이 예수님에게 가능했을까요? 우리가 이 물음에 답하기 전에 먼저 예수님의 삶에 대해서 한 가지를 언급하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즉 예수님은 우리가 그냥 막연하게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렵고 그리고 훨씬 더 힘들고 그리고 이루 말할 수 없는 열악한 환경 속에서 생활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쉽게 잊어버리고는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은 우리가 알다시피 목수였습니다. 지금의 목수는 건축 현장에서 대단히 중요한 일을 담당하는 없어서는 안 되는 아주 중요한 사람이지만 예수님 당시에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 당시 인구의 약 구십 퍼센트 이상은 농부들이었는데, 그런데 이 농부들은 아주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농부들보다도 <clears throat> 더 가난하고 더 열악한 환경에서 살아간 사람들이 바로 목수, 즉 장인들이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목수는 서민 중에서도 더 열악한 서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집은 아주 아주 가난하고 아주 아주 밑바닥의 생활을 하는 데서 예수님이 자라나셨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태어나서 팔 일째 되는 날 아버지 요셉과 마리아는 정결 예식을 하게 되는데, 그때 예수님의 가정은 예물로 성전에 비둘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비둘기를 가지고 왔다고 한다는 것은 그 당시에 예수님의 가정이 경제적으로 아주 아주 가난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단적인 증거입니다.
예수님이 사역을 할 때도 이렇게 말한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구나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도 자기 보금자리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었던 예수는 이 땅에서 머리 둘 곳이 없을 만큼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다는 말입니다. 참으로 가난하고 영적으로 진정한 고독의 길을 걸어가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게 다가 아니지요. 예수님의 삶이 지니고 있었던 어려움은 단순하게 경제적인 차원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지역적으로 편견을 받고 있었던 나사렛 출신이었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을 만난 빌립이 그의 동료 나다나엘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빌립이 감격하면서 그의 친구 나다나엘에게 이야기를 하지요. 그러자 나다나엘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느냐라고 말이지요. 여러분, 이것보다 더 경멸적인 표현이 어디 있어요? 나사렛을 아주 부정적인 것으로 묘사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나사렛 출신이 바로 예수님이었다는 말입니다. 그 당시에 나사렛이란 동네는 이스라엘의 촌구석입니다. 오늘날의 느낌으로 말하면 달동네 혹은 판자촌과 흡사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가난한 동네는 범죄율이 상대적으로 높고요. 교육 환경은 매우 열악하고 한밤중에 강도나 술에 취한 사람들로 인해서 폭력 사태가 빈번하게 일어나곤 했습니다. 그러니 빌립이 이 촌 동네인 나사렛에서 메시아가 태어났다고 말을 하니까 나다나엘은 고개를 갸우뚱하며 믿을 수 없다라고 하는 반응을 일으킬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나사렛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반기지 않고 오히려 배척한 것을 보게 됩니다. 나사렛을 바라보고 있는 주변의 눈도 너무너무 배척이고 편견에 사로잡혔는데 나사렛에서 생활하는 그 사람들 사이에서조차도 예수님은 영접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어떠한 예언자도 자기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지 못한다고 스스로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떠한 예언자도 고향에서 대접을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경제적으로 어려움 속에서 그리고 지역적으로 편견과 차별을 지닌 그런 동네에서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종교적으로 고향에서조차도 인정을 받지 못하고 생활을 하셔야 했다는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을 걸어가는데 너무나 생명력 있고요. 그리고 너무나 의미 있게 걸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보통의 사람 같으면 이 중에 한 개만 걸려도 보통의 사람 같으면 분명 쉽게 좌절하고 상처받고 열등감을 느끼고 우울하게 생활할 수도 있었을 텐데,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의 삶에서 그러한 부정적인 느낌을, 그러한 네거티브한 느낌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편안한 곳에서 생활하셨나 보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말입니다. 언제나 맑고 언제나 향기롭고 투명하고 생명력으로 충만한 모습으로 예수님은 하루하루 하나님의 길을 거침없이 걸어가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이 가지셨던 이 힘은 무엇이었을까요? 어떻게 예수님은 한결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을 참 생명의 삶으로 인도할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께서 이러한 모습을 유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었던 근본적인 힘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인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의 말씀이 이 중요한 물음에 대해서 아주 결정적인 답을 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러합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더라. 예, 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님은 삶에서 결정적인 순간에 사랑을 받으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오늘 말씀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을 받으셨더라 라고 말이지요. 이것을 성경은 여러 각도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몇 가지 예를 들어보면 이러한 모습들이죠.
처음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예수님을 임신한 후에 주변에 살고 있었던 세례 요한의 어머니인 엘리사벳을 찾아갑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때 마리아가 처녀의 몸으로 임신을 했습니다. 이천 년 전에 가부장적인 그곳에서 마리아가 처녀의 몸으로 임신을 했으니 얼마나 불안하고 그리고 얼마나 두렵고 그리고 얼마나 초조하면서 생활을 했겠습니까? 그때 엘리사벳이 마리아를 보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그대는 여자들 가운데서 복을 받고 그대의 태 속에 있는 열매도 복을 받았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마리아, 당신은 여자들 가운데서 복된 여성이고 그리고 내 태 속에 있는 생명도 복을 받았다라고 엘리사벳이 선언합니다. 여러분, 마리아의 입장에서 이보다 더 큰 위로와 사랑의 말이 있을 수 있었을까요? 이처럼 예수님은 태어나기도 전부터 이미 뱃속에서부터 그 누군가로부터 아주 큰 사랑과 지지와 축복을 받고 있었다라고 성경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이 땅의 어둠의 세력인 헤롯 왕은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가 내가 태어나자마자 누군가가 나를 죽이려고 했던 삶을 상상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러한 짙은 어둠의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은 하늘의 천사들의 찬양 가운데 태어나셨고 그 당시 이름도 없었던 한밤중에 양을 치던 목자들과 동방의 이름 없는 박사들의 사랑을 받으셨습니다. 아주 열악한 삶의 환경이지만 열악하다라고 하는 이 말조차도 예수님의 삶을 제대로 describe 한 것이 아니지만 예수님이 태어난 그 이래 전적으로 마음으로 함께하고 예수님의 삶을 경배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삶을 축복했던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걸어가는 그 길이 결코 예수님 혼자의 길이 아님을 성경은 이렇게 신비스럽게 우리들에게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서 팔 일째 되는 날 예수님의 부모는 정결 예식을 치르기 위해서 예수님을 성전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 성전에 누가 있었는가 하면 바로 시므온이라고 하는 사람과 안나라고 하는 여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이들은 아주 나이가 많은 그런 선지자들이었습니다. 그때 시므온이 아기 예수님을 보고 그를 자기 팔에 안아서 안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주님, 이제 주께서는 주의 말씀을 따라 이 종이 세상에서 평안히 떠나갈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주께서 이것을 모든 백성 앞에 마련하셨으니 이것은 이방 사람들에게는 계시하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시므온의 고백에 따르면 예수님의 삶, 예수님의 태어남 자체가 이 땅에 말로 다 할 수 없는 구원 그 자체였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이방 사람들에게는 빛이셨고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영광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누군가를 향해서 당신이 빛이고 당신이 영광이라고 하는 말은 그의 삶이 절대적으로 소중하고 더없이 귀하다고 하는 그러한 표현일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러한 사랑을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받으셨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한 것은 주변의 사람들만이 아니라 이러한 예수님을 하나님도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버지 되시기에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었겠지요. 성경은 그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그 유명한 예수님이 세례를 받을 때 하늘로부터 들은 하나님의 음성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 음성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좋아한다 였습니다. 예, 하나님이 예수님을 향해서 선언하신 이 엄청난 선언이 여러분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고 소중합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바깥으로 말씀하신 것이 너무나 귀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 사회에서는 특히 가부장적인 문화가 심한 이스라엘이나 우리나라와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가 자녀를 향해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어색하고요. 그리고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저도 자라면서 저희 아버지가 저를 향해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야. 내가 너를 너무너무 좋아해 라고 말한 것을 거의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저를 사랑하지 않았을까요? 그렇지 않죠. 얼마나 사랑했냐면 태어나자마자 이 아들을 하나님 앞에 바칠 정도로 사랑했습니다. 아버지가 나를 사랑한다는 것은 알고 있지만 그러나 그 말을 밖으로 표현해서 직접적으로 들어본 적이 저는 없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아들이었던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해. 너는 나의 둘도 없는 아들이야. 내가 너를 내 생명처럼, 내 생명처럼 좋아한다. 라고 말이지요. 여러분, 너무나 소중하고 귀한 말 아닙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사람들로부터 그러한 사랑을 받고 그리고 아버지의 사랑의 음성을 계속해서 들으면서 자라났던 예수님의 마음속에 어떠한 세계가 형성되었을까요? 그쵸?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와 긍정과 친밀함의 세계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심리학적으로 말하면 예수님은 대단히 긍정적이셨고 그리고 자존감이 높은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걸어가는 공생애의 길이 쉬운 길이지 아니지요. 절대적인 가난함과 절대적인 편견과 그 열악한 삶의 환경 속에서 공생애의 길을 걸어가는 것, 그것은 죽음의 위험을 무릅쓰고 나아가야 하는 길이었습니다. 그때마다 예수님이 많은 유혹을 받으셨을 텐데 예수님이 주변 사람들로부터 받은 그러한 사랑과 그리고 결정적으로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절대적인 사랑, 그 사랑의 힘 때문에 예수님은 예수님이 걸어가야 했던 그 신앙의 길을 담대하고 흔들림 없이 걸어갈 수 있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사랑을 표현하고 그리고 사랑을 나누면서 살아간다는 것이 이마만큼 위대한 일입니다. 사랑은 상대방을 온전하게 살아있게 하는 그러한 절대적인 힘을 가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지난주에 우리 교회의 막내인 하엘이가 백일을 맞이해서 교회 식구들과 함께 사랑을 나누는 그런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소중하고 그리고 얼마나 귀한 일인지 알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줄 서서 하엘이를 한번 안아보려고 하고 그하고 한번 눈이라도 맞춰보려고 하고 그리고 어, 사랑을 표현하고 축복의 말을 나누는 것을 제가 곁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개인의 성함을 언급해서 죄송한데 저는 지난 몇 주간 동안 우리 이선비 권사님의 모습을 감동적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지난주만이 아니라 지난 몇 주 전부터 권사님은 하엘이를 보면서 반갑게 인사를 하시고 그리고 우리 하엘이를 보면서 권사님이 좋아하시는 그런 찬송을 그의 앞에서 불러주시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성전에 있었던 시므온과 안나가 아기 예수님을 보고 그를 안고 하나님께 찬송하고 기도하고 영광 돌렸던 모습과 너무나 너무나 흡사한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귀하고 아름답고 소중하고 감동적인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제 우리 김소정 양과 정성현 군이 결혼을 해서 새로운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새로운 가정을 이룬 두 사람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족들과 친척들과 친구들의 가장 정성 어린 사랑과 축복 속에 이 가정이 이제 새롭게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으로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믿음의 식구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격려와 사랑이 필요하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공동체의 핵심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데 있습니다. 그 사랑을 어떠한 형태로든 간에 나누는 일은 더할 나위 없이 귀하고 그리고 소중한 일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기억해야 될 일은 인생의 가장 연약한 순간에, 가장 열악한 순간에 사람들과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았던 예수님의 삶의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우리의 사랑 역시 그것을 가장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먼저 표현되어져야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들의 삶의 주변에서, 그리고 우리 갈릴리 신앙 공동체에서 우리의 사랑이 가장 필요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 사람에게 우리의 가장 따스한 마음과 사랑이 전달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한 사랑의 나눔 속에 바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합시다.